지덥 지난 이야기. 막혀있는 동굴을 뚫었지만 별다른 소득 없이 복귀한 지덥. 이후 또 다른 털꽃을 찾기 위해 라그나로크 이곳 저곳을 수색한다. 그러던 중 공룡이 있는 수상한 집을 발견하여 즉시 문을 개방하는데,
저장 꼽아.
와이번?
날아오르라.
백구십?
와, 번개 와이번 백구십. 만렙이야.
야, 여기 독와이번 백팔십짜리 있어, 지도봐. <gasps> 야, 잠깐만. 뭐야, 얘네?
브리딩 두 배니까 우리 키우자, 가져. 아, 번개 백팔십 이제 태어나네, 이거. 아, 그래도 나름 수확이 있었네.
이거 집에 가서 알만 까면 되네.
음.
그니까 와이번 하루면 키우지, 이제.
게이도쿠.
뭐야, 에어컨이 떨어져 있으니까 너무 춤춘다. 아, 부화 중 됐다.
네?
나이스. 나 그리고 어, 나와. 얼마나 크길래 이래. 아, 나와봐.
아, 민서 먼저 사르라고 할.
뭐야, 크지도 않은데.
피통이 구천칠백에다가 무게 육백칠십이, 근공이 이백육십칠? 와, 얘 각인 안 시키면 좀 그냥 그렇다. 어, 된다.
나 이 초, 일 초.
이, 일, 영.
오, 백팔십오, 번개 와이번.
이렇게 틀어놓고 나 밥 먹고 올게, 지더봐.
음. 얘, 얘 이름 바꿔야지. 형 몰래 이름 바꿔.
형이 싫어할 만한.
<laughs> 야, 뭐 너가 형이라고 생각해봐. 야, 나 왔어. 이렇게 들어왔어. 와이번 배고픔 어느 정도 이제 <laughs> 미미가 있어. 내일은 진짜 털대 찾자. 오호. 삐삐? 삐삐 뭐야, 삐삐. <laughs> 이름 제대로 지었네.
마음에 안 들어? 삐삐?
우유도 구했어?
세 번 구했어. 아, 저희 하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예. 펜션 주인인가?
따라따라따.
아, 얘야. 오케이, 오케이, 포옹하기!
응, 잠깐.
나이스! 게이도쿠! 렉스 성장 중 팔십구 점 사 퍼센트. <clears throat> 각인 팔십팔 퍼센트밖에 못했네. 오!
심해. 똑같잖아, 저번이랑.
난 부활했어.
나 아직 어디.
우리 삐삐 아주 잘 크고 있네.
응, 그 삐삐, 근데 나랑 가긴 해서 미안.
단순한 목재 캐기 뭐야. 목재 노예로 바꿔야겠다. 이런 목재식. 잘 자라렴.
자, 우리 최고로 스탯이 높은 테크렉스 수컷 진짜배기. 오케이, 드디어 다 자랐다. 자, 이제 여기 있는 산후조리를 끝낸 테크렉스 열여덟 마리와 교배를 시킬 건데 보스전에 투입될 새끼들만 남길 겁니다. 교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자, 짝짓기 사용 가자. 오, 대거 출산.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방금 낳은 이 테크렉스 알들을 부화시키도록 할 건데, 자, 근데 공교롭게도 또 마침 브리딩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 빠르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 열여덟 개의 테크렉스 알들 모두 꺼내놨습니다. 자, 이렇게 알을 보게 되면 엄마 종자랑 아빠 종자의 레벨이랑 능력치가 쓰여 있는데, 모든 테크렉스 알들이 아빠 종자가 다 똑같기 때문에 아빠 체력 만 이천백에 금공 사백삼십일 퍼센트를 닮아야 됩니다. 어차피 이제 보스전에 투입할 애들이기 때문에 성별은 크게 상관이 없고요. 요 종자를 보게 되면 아빠 체력도 만 이천백이고 엄마 체력도 만 이천백이에요. 이런 녀석은 최정예 종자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체력은 뭐 엄마를 닮든 아빠를 닮든 상관이 없고 대신 금공만 아빠를 닮으면 되는 거예요. 체력 만 이천백에 금공 사백삼십일이 닮은 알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렉스 알까기 시작합니다. 일단은 암컷 종자가 제일 꾸진 요 팔천팔백에 삼백이 이 녀석부터 갑니다. 쌍둥이가 나올까요?
이번 거에는 안 나올 것 같아. <laughs> 너무 단호했어?
아, 아니 아니 좋아 좋아. 그런 판단력 좋아. 아주 냉철했어.
이번에는 안 나올 것 같아.
어, 괜한 기대를 아예 그냥 싹을 잘라버렸어.
그리고 확률적으로 따지면은 좋은 종자가 나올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예요.
맞아. 오케이. 좋은 종자가 나올 확률은 이 녀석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엄마 스탯이 두 개 다 구덱이기 때문이죠. 색깔도 좀 돌연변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돌연변이, 오, 일단은 엄마 닮았어, 색깔은. 과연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뚫었을까? 와, 장 엄마 닮았네.
아,
잘 가라. 바로 다음 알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정말, 아유, 이 녀석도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이에요. <laughs> 너 뭐 그거야? 망나니?
태어났다, 태어났다.
아, 나다. 오, 과연?
오, 아니 왜 이러냐고.
아, 괜찮아. 얘네 에이스가 아니었어. 근데 너무 엄마랑 똑같이 나왔는데? 아빠 닮아라. 아빠 닮아라.
일 초.
어, 과연? 어, 일단 색깔은 좋아. 아빠 닮았을 것 같아, 색깔이.
아, 뭔가 느낌이 있는데?
자, 과연? 제발. 칼 들기 싫어. 아, 금공만 아빠 닮았네.
아,
버리자. 자, 다음 알 가자. 얘도 이십오 퍼센트 확률. 이제 나올 때다. 이십오 퍼센트면 네 번 중 한 번. 일 초 과연? 오!
오!
일단 쌍둥이. 여기서 스탯은 두 마리 다 똑같을 거 아니야. 가자!
갑니다.
아,
아, 아, 존나 아쉽다.
아 괜찮아. 에이스 아니야 얘네. 아직 알 많아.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남았어 아직. 제물로 바쳐졌다 두 마리. 십 초. 얘도 이십오 퍼센트 확률. 이제 진짜 나올 때 됐다. 믿는다. 오, 색깔 보소. 색깔 좋아. 일단 색깔 좋고 가자.
갑니다. 괜찮아, 괜찮아.
에이스가 아니었어. 얘도 이십오 퍼센트 확률. 이제 진짜 뜬다. 너 믿는다.
제발.
가자.
갑니다. 아,
아, 괜찮아. 심지어 에이스도 아니었는걸.
아, 슬슬 안 괜찮은데?
아니야 아니야 미소.
괜찮아?
왜냐면 체력 만 이천인 종자가 많아 아직. 이제 똥, 똥알은 얘가 마지막이야. 나머지는 이제 다 오십 퍼센트 확률이야. 엉아들 칼 드는 일 없게 해라. 쌍둥이. 색깔은 일단 나쁘지 않고 레벨 이백육십구. 가자. 괜찮아. 자, 이제 남은 알은 무조건 오십 퍼센트 확률인 거예요. 여기서 반만 나와줘도 다섯 마리는 나올 수 있어. 반만 나와도 다섯, 여섯 마리. 자, 믿는다. 만 이천백? 닮아도 돼. 엄마 거 닮아도 돼. 만 이천백 아빠 거 닮아도 돼. 근데 금공 삼삼칠 저건 닮으면 안 돼. 오십 퍼센트 확률.
오, 쌍둥이.
오호! 세 쌍둥이에서 여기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얘네 셋은 스테이지 다 똑같을 수밖에 없어.
자,
오십 퍼센트 확률. 우와!
됐다.
성공했다. 음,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남은 애들은 다 오십 퍼센트 확률이야. 색깔 좀 이쁜 거 나와라 제발. 아, 얘, 얘 파란색이네.
네. 암컷이다.
나왔다.
와,
<laughs> 순조로워. 순항 중.
순조로.
오케이. 자, 과연?
어, 쌍둥이.
오호! 색깔 개좋구.
오,
제발. 아이씨.
아,
얘 좀 왼쪽에 놔뒀어. 아, 일단 한 마리. 아, 뭐야?
뭐야?
괜찮아, 괜찮아. 아직 칠, 일곱 마리 남았어, 아직. 일 초 이제 뜰 때 됐다. 색깔도. 오, 일단 쌍, 쌍둥이. 자. 아, 난 너 반응 보고 갈래. 어, 왜 조용하지?
쌍둥이 어서 오시고.
와, 어서 오시고. 설마 쌍둥이 나올까? 아, 아니네. 체력이 팔천팔백입니다. 과연! 오, 일단 색깔 나쁘지 않고 갑니다. 아, 체력은 만 이천백인데 금공이 삼삼칠이에요. 사삼일이 나와야 되는데. 어벤져스 종자. 아, 쌍둥이 아니고 일단. 과연? 오!
음,
게이도쿠 이쁜 녀석. 야, 얘 봐봐. 머리 봐봐. 색깔 돌연변이야 진짜.
그러게. 속도변이네.
어, 돌연변이 일 있다. 목에 돌연변이. 왜 하필 머리가 보라색이야.
응.
이제 세 마리 남았어요. 과연? 아, 아,
아, 아, 딱 한 마리만 더 뜨자.
이제 일곱 마리인가? 아, 나 열 마리는 채워줬으면 좋겠다. 쌍둥이 암컷 나와라. 일단 아니고.
수컷.
아, 종자는 맞다.
어,
어벤져스는 맞아. 자, 이제 라스트다, 라스트. 가자. 마지막입니다. 라스트.
야,
어? 어, 뭐야? 머리.
야, 머리 황금색이야.
헐, 대박. 아, 몸통이 좀 황금색이면 좋을 텐데. 아, 아깝다.
어,
머리 존나 이쁘네, 진짜, 근데. 일단 나왔고. 과연?
암컷.
어, 암컷. 나이스!
나이스.
오, 선방했다, 선방했다. 머리랑 몸통이랑 다 처음 보는 색이야. 통일돼 있어. 너희는 선택받은 자들이야. 라그 드래곤의 만티코어를 잡을 녀석들이다.